안녕하세요. 행복을 만드는 여자 복덩입니다. 오늘은 잔, 잔멸치 고추장 볶음을 한번 해볼까 해요. 너무나 맛있는 잔멸치볶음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가장 가늘한 멸치를 준비했습니다. 이백 그램 됩니다. 예열된 후라이팬에 식용유 한 큰술, 한 큰술을 드리고요. 어, 간마늘을 이렇게 넣어서 익혀줍니다. 맛술 두 큰술, 고추장은 한 큰술입니다. 양파 액기스는 세 스푼. 끓기 시작하면은 넣어줍니다. 물엿도 두 스푼 넣어줄 거예요. 불을 꺼주시고 맨 나중에 참기름을 참기름 두 스푼을 넣어줄 거예요. 깨도 솔솔 뿌려줍니다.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? 좋아요, 구독, 알림을 해놓으시면 저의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새로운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